안녕하세요. 니하오 류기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HSK 3급 작문 파트 1 기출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의 주제는 형용사 술어문입니다. 단어 보죠. 变化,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되죠. 변화, 변화하다. 城市, 도시예요. 真 부사로 정말 정말로인데 보통 이런 정도부사는 술어, 형용사 술어 앞에 붙죠. 문제 보기로 합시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신경을 써야 할 건 여기 的가 있다는 얘기죠. 的가 있다는 거는 뒤에 명사성 성분을 갖고 앞에서 꾸며주는 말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두 개 다 명사, 变化도 명사도 될 수 있고 동사도 될 수 있고 여기서 얘가 명사죠. 这个城市. 자, 真大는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얘는 술어로 와줘야죠. 그쵸? 그러면은 变化的这个城市가 맞는가? 这个城市的变化가 더 자연스러운 건가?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这个城市的变化, 이 도시의 변화는 真大, 정말 큽니다. 이게 이 문장의 정답이게 되겠죠. 그렇다면 형용사 술어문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형용사가 술어로 서술어로 쓰이는 거죠. 그래서 주어가 어떤가, 怎么样인가를 묘사하는 문장을 형용사 술어문이라고 한다. 형용사 술어의 종류는요, 하나로 된 형용사 술어문, 그 다음에 편정식, 앞에 게 뒤에 걸 꾸며주는 형용사 술어문이 있고요. 형보식, 형용사 플러스 보어의 형식인 형용사 술어문이 있고, 연합식, 두 개가 형용사가 두 개가 연달아 나오는 연합식 같은 것들이 있어요. 하나하나 살펴봅시다. 한낱말로 된 형용사 술어문, 天气晴朗, 날씨가 청명합니다. 청량합니다. 형용사 하나만으로 이루어진 술어문이죠. 자, 그 다음 거는 편정식이라는 게 뭐냐? 정도부사의 수식을 받는 거예요. 얘가 S고 얘가 V인데, 그렇죠? 부사의 수식을 받는 게 편정식 술어문이다. 즉 주종식 술어문이다 라고 보면 돼요. 형용사가 얘가 종이고 얘가 주가 되는 주종식 형용사 술어문이다 라는 거고요. 세 번째는 형보식, 형용사 뒤에 보가 오는 경우죠. 我比你大3岁, 나는 당신보다 3살이 많습니다. 주로 비교문에서 쓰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연합식, 聪明美丽, 형용사가 두 개가 쓰였죠. 这个女孩聪明美丽, 총명하고 예쁩니다. 이렇게 두 개가 쓰인 것을 우리는 연합식 술어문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럼 다시 문제 봅시다.
이 문제 풀어보라고 한다면 the가 있으니까 명사성 성분이 둘 중에 하나가 앞에 오고 하나가 뒤에 온다. 앞에가 관형어고 뒤에가 중심어가 된다. 真大 형용사 편지형식 형용사 술어문이죠. 주종관계를 나타나죠. 真이 大를 꾸며주는 종이고 大가 주인 주종관계 형용사 술어문이기 때문에 真大는 술어 뒤로 놓는다. 그러면은 이 도시의 변화는 매우 큽니다. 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这个城市的变化真大. 자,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세요. 주요 문법 정리합시다. 형용사 술어문은 연합식 형용사 술어문이 있고 형용사 두 개가 병렬되는 거죠. 그 다음에 뒤에 보어가 오는 형보식 형용사 술어문이 올 수 있고 뒤에 정도부사가 형용사를 꾸며 형용사 술어를 꾸며주는 편지형식 형용사 술어문이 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 하나로 된 형용사 술어문도 있어요. 이럴 때는 대부분 두 글자짜리 형용사가 오죠. 그 다음에 형용사 술어문의 종류 방금 설명드렸고요. 형용사 술어문이라는 거는 주어가 전모양 어떤가를 묘사하는 문장이다. 자, 주요 단어 봅시다. 变化 변화, 변화하다. 城市 도시, 真 정말로죠. 부사. 질문 있으면 댓글로 질문해 주세요. Q&A 파트에서 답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